휘진이의 1분 리뷰, 오늘의 제품 브리튼 휴대용 캠핑 LED 랜턴입니다. 보시는 제품 10,000A, 20,000A입니다. 이 제품 한 버튼으로 4개의 광량 조절이 가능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 정확하게 네 번으로 꺼졌습니다.
여기 보시면은 방수팁이 달려있고요. 보조 배터리로 <laughs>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보조 배터리 딱 열면 USB 포트가 2개 달려있고, 여기 보시면 배터리 충전량을 알 수 있어요. 여기 직관적으로 보이죠? 10,000A는 40시간이 지속되고요. 20,000A는 90시간이 지속됩니다. 알루미늄 브라켓이 달려있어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캠핑 가면 위에다 걸어놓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걸어놓고, 네. 그리고 버튼을 길게 누르면 빛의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.
한번 바뀌었죠? 또 바뀌었어요?
그리고 꺼진 상태에서 길게 3초간 누르면 SOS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. 한번 눌러볼까요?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급박한 상황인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어딘가 캠핑 가서 고립되면 안 됩니다. 이걸 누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휘진이의 1분 리뷰 브리튼 휴대용 캠핑 LED 랜턴 리뷰 마치겠습니다.